다이어트 시작한다고 닭가슴살 많이 사다 드셔보셨죠? 저도 닭가슴살 샐러드 해먹는다고 잔뜩 사다 놓은 적 많아요. 하지만 처음에 다이어트를 결심했던 마음과 달리 한두 번 먹고 유통기한이 지나서 못 먹게 된 적이 정말 많아요. 오늘은 냉장고 파먹기입니다. 냉동실에 방치된 닭가슴살을 이용해서 담백하고 부드러운 닭가슴살 두부전을 만들어 볼게요. 냉동된 닭가슴살은 소주 살짝 넣고 데쳐줬어요. 세무꿈에 할인해서 파는 두부를 사뒀는데 두부 요리를 너무 안 해서 유통기한이 임박했어요. 이것도 오늘 처리할게요. 두부는 으깨주세요. 당근은 다져주세요. 냉장고 속에 있는 야채를 전부 활용하시면 좋아요. 두부는 물기를 짜고 당근이랑 재료를 모두 섞어주세요. 저는 청양고추도 넣어줬어요. 씨를 빼고 다져주세요. 청양고추는 취향껏입니다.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빼주셔도 좋아요. 닭가슴살은 잘 다져주세요. 모든 재료를 섞으시고 간을 해주세요. 후추, 소금, 액젓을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버섯이 있으시면 버섯을 넣으셔도 좋아요. 중간에 간을 보시고 모자란 간은 추가해줍니다. 저는 참치 액젓을 좀 넣었어요. 여기에다가 계란을 풀어주세요. 밀가루는 넣지 않을게요. 잘 섞어주세요. 저는 표고버섯 가루도 조금 넣었습니다. 이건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되세요. 기름을 두른 팬에 중불로 동그랑땡 모양으로 동글동글 귀엽게 올려주세요. 노릇노릇 지글지글 부서지지 않게 잘 뒤집어주세요. 단백질을 가득 채운 닭가슴살을 넣어 든든하고 담백한 밋밋한 닭가슴살을 영양 가득 맛있게 두부를 넣어 촉촉하면서도 겉은 바삭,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 정말 좋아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담백하면서 칼로리도 낮고 두부와 야채를 듬뿍 넣어 영양의 균형까지 맞출 수 있어요. 퍽퍽해서 먹기 싫은 닭가슴살의 화려한 변신. 아이들 입맛에도 잘 맞아 아이들 간식으로 정말 좋고 술안주로도 좋습니다. 기름기 없는 고기를 사용해서 너무 담백해요. 오늘은 영양 가득! 아빠의 술안주, 아이들의 영양 간식, 닭가슴살 두부전을 만들어 보세요.